자, 그래도 양반이라고. 충격적이에요. 너 흥보 평민인 줄 알았지, 솔직히. 흥보 양반이었어요. 자, 박생원 동그라미 쳐봐요. 누구겠어 이게? 흥보 이거 봐, 박씨잖아, 박씨. 여덟 팔자걸음으로 비스듬하게 들어간다. 팔자걸음이 이렇게 뒷짐지고 이렇게 이렇게 거만하게 걷는 거. 그게 나름 양반이라 이거야. 근데 왜 이렇게 가난해졌어, 흥보? 안 몰락했어요. 흥보가 어렸을 때부터 가난한 게 아니에요. 어렸을 때 잘 살았어요. 부모 유산이 꽤 많았는데 그거를 형인 놀부가 싹 다 자기 차지로 만들고 그걸 쫓아낸 거지, 얘를.
욕심쟁이.
우리가 이제 흥보에 대해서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게 있어요. 첫 번째, 양반이다. 두 번째, 박씨다. 세 번째, 원래 부잣집 아들이었다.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죠. 알겠나요? 자, 그 다음 부분.